안녕하십니까. 동구노인종합복지관 요가 강사 최명희입니다. 자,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척추부터 복부, 허리까지 시원하게 전신 순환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두 다리를 앞으로 이렇게 펴내세요. 자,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좌골뼈 균형 맞춰 놓으시고요. 자, 이제 발끝을 밀착한 상태에서 발끝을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열어내 보세요. 자, 그래서 뒤꿈치를 이렇게 바라보세요. 자, 나는 오른쪽이 조금 짧아요 하시는 분들은, 자, 보세요. 집에서 TV를 보실 때 골반을요, 다리가 아닌 이 골반을 앞으로 쭉 밀어내 주시면 돼요. 자, 최대한 앞으로 밀고, 처음에는 힘들지만은 자꾸 해보시면 됩니다. 골반을 쭉 밀어주시면은 짧은 다리와 자, 양쪽에 발 균형 맞춰질 거예요. 자, 이제 발 뒤꿈치 밀착. 자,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열어내 주시고요. 자, 이제 양손은 무릎 옆으로 이렇게 가져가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척추 허리를 곧게 펴내시고 골반에 힘을 바짝 주고, 자, 숨 한번 마시고 어깨 힘 살짝 풀어내세요. 이제 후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만 살짝 접으세요. 자, 상체를 허리와 등이 쭉 편해질 수 있도록 길게 앞으로 밀어냅니다. 자, 마시고 한 번 더 후 내쉬면서 복부와 허벅지만 밀착시키세요. 자, 이 상태에서 복부를 쪼아요. 골반을 쪼아요. 어깨는 힘을 툭 풀어내시고 시선은 바닥 바라보시고, 자, 10초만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끝도 열어내고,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손바닥 밀어내면서 상체 살짝 올라옵니다. 자, 충분히 호흡해 놓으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한 번 더 등허리를 쭉 펴내세요. 이제 후 내쉬는 호흡에 상체 척추를 한마디씩 한마디씩 내려서 나는 여기서 조금 더 유연하다 싶으면은 팔을 본인이 가능한 만큼 뻗어내 보세요. 자, 발 옆으로 손이 꼼지락 꼼지락 멀어지고요. 자, 이제 배와 허벅지가 밀착됐어요. 가슴 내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마를 발 가까이 내려보세요. 자, 상체 많이 안 내려도 괜찮아요. 중요한 거는 다리 뒤쪽 면에 자극을 느끼는 거예요.
자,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까지 충분히 자극을 느껴보세요. 자, 골반 쪽에 안에 있는 혈액들 하체 쪽으로 종아리, 발목까지 다 흘러보낸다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내려서 호흡으로 유지합니다. 자, 넷, 다섯, 여섯, 어깨 힘 풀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고개부터 들어요. 이제 천천히 양손을 제자리로 가져옵니다. 자, 발끝 닫으시고요. 자, 발 한번 툭툭툭 털어냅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자, 왼다리를 왼쪽으로 활짝 열어내세요. 자, 오른다리 발은 허벅지 밀착. 이제 배꼽을 정면으로 이렇게 맞춰놔 보세요. 자, 왼손으로 발끝을 이렇게 잡으시고요. 이번에는 오른손을 등 뒤로 이렇게 휘감아서 서혜부 쪽으로 이렇게 가져가세요. 자, 나는 힘든다 그러면은 오른손을 등 뒤쪽으로 받쳐 놓으세요. 자, 마시고 척추허리 쭉 뻗어서 이제 후 내쉬면서 오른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최대한 밀어내세요. 자, 이제 가슴이 활짝 열려요. 옆구리 척추가 살짝 비틀어짐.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척추를 쭉 세우셔야 트위스트가 더 잘 됩니다. 시선은 뒤쪽 멀리 바라보시고요. 자, 말려있는 어깨가 자, 시원하게 쭉 풀어지도록. 자, 호흡 5초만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고개부터 정면 돌아와요. 이제 오른손을 제자리. 한 호흡을 길게 내쉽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오른팔을 위로 위로 쭉 뻗어내세요. 자, 코로 숨을 마시고 이제 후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무릎 위로 올려놓으시고요. 오른팔을 더 길게 뻗어내세요. 자, 시선은 천장 바라보시고 오른쪽 엉덩이, 오른쪽 무릎을 바닥 한번 꾹 눌러내시고요. 이제 오른쪽 옆구리 갈비뼈가 하나씩 하나씩 넓어진다는 느낌으로 한 번 더 마시고 손끝은 멀어지시고요.
자, 편안하게 호흡 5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는 호흡에 복부에 힘 딱 잡으세요. 이제 후 내쉬는 호흡에 오른팔을 천천히 제자리로 가져갑니다. 자, 충분히 호흡. 이제 두 다리를 앞으로 펴서 자, 다시 발 정렬. 오른 다리를 오른쪽으로 활짝 열어내세요. 활짝 안 열리시면 살짝만 열어도 괜찮아요. 왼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에 밀착. 배꼽은 정면 맞춰놓습니다. 오른손을 발끝을 잡으시고요. 이제 왼손을 등 뒤로 이렇게 가져가세요. 자, 서혜부 쪽에 가져가서 자, 마시고 척추 펴고 이제 후 내쉬는 호흡에 왼쪽 어깨를 최대한 왼쪽으로 쭉 밀어내세요. 시선도 같이. 자, 그러면 가슴이 활짝 열려 있어요. 척추와 허리가 살짝 비틀어지고 한 번 더 코로 숨 들어 마셨다가 이제 후 내쉬면서 가슴 한 번 더 열어내고 왼쪽에 말려있는 어깨가 더 시원하게 펴지고 자, 호흡과 근력 늘리기를 동시에 할 수 있도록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고개 정면 돌아와요. 이제 왼손을 제자리에 자, 놓으셨다가 마시는 호흡에 왼팔 한번 뒤로 쭉 한번 뻗어내세요. 이제 후 내쉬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무릎 위로 올라가요. 이제 왼팔을 더 길게 뻗어내세요. 시선은 천장 바라보시고 자, 계속 호흡을 유지하면서 왼쪽 엉덩이 바닥 꾹, 무릎도 바닥 꾹 눌러내세요. 자, 옆구리 자극 충분히 느끼시고 한 번 더 마시고 손부터 멀어지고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왼손을 제자리로 가져옵니다. 후. 자, 이제 두 다리 앞으로 펴내세요. 다리 전체를 퉁퉁퉁. 자, 관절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툭툭툭.
자, 발끝 한번 툭툭툭 털어냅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 동작은요. 복부에 힘이 단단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복부 힘을 좀 길러줄 거예요. 그리고 몸 균형 잡기 동작. 자, 무릎을 이렇게 굽혀 세우세요. 굽혀 세우시고요. 양손을 허벅지에 이렇게 가져갑니다. 자, 척추는 곧게 펴내시고 어깨 힘 풀고, 자, 이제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직각. 자, 복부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복부의 힘, 어깨 쪽에는 힘을 풀고 복부에는 힘을 쫙 줍니다. 자, 마시고 척추 한 번 더 곧게 펴고 시선을 멀리 바라보세요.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면서 복부 바짝 당겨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힘드시면 이렇게 가만히 계시고요. 나는 조금 더 가능하다 하시는 분은 다리를 하나씩 하나 뻗어내 보세요. 다리가 쭉 뻗어내시고 척추는 곧게 펴시고요. 다리 뒤쪽 강화되고요. 복부 쪽 축 늘어진 배살이 탄탄해지도록 한 번 더 몸의 균형을 잘 잡으시고 편안하게 호흡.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두 다리 내려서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내세요. 자, 이제 양손 이렇게 깍지 끼시고요. 두 팔을 위로 쭉쭉쭉 손바닥이 천장 위로 쭉 한번 뻗어내세요. 자, 숨 마시고 한 번 더 팔 위로 쭉 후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길게 밀어내서 이제 손이 발 가까이 내려가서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어깨 쪽 상체 쪽에 긴장감을 툭 풀어내세요. 자, 편안하게 전체 스트레칭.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시고 내쉬면서 두 팔 위로 쭉쭉 상체와 같이 위로 쭉 한번 뻗어내세요. 자, 이제 양손을 등 뒤로 천천히 천천히 후. 한 호흡을 길게 내쉽니다. 자, 이제 발바닥을 이렇게 모아서 회음부 쪽으로 가져오세요. 자, 양손을 발끝 잡으시고요. 무릎 한번 퉁퉁퉁. 고관절과 골반을 시원하게 한번 풀어줍니다.
자, 마시고 허리 한번 쭉 펴내시고요. 자, 가슴 명치가 위로 한번 쭉 끌어올렸다가 고개 뒤로 툭. 자, 천천히 고개 저으면, 자, 발끝은 최대한 당기고요. 무릎은 아래쪽으로 끌어내리고 이제 가슴 명치를 위로 살살 끌어올리시고 고개 뒤로 툭. 몸의 긴장감을 툭 풀어내세요. 자, 천천히 고개 저으면 후. 자, 상체 하체 전신 스트레칭 몸이 좀 시원해지셨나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나마스테.